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칠월 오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 사일과 오일 이틀간 농업기술센터 등에서 작물보호 전문지도 연구회 과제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한국농업전문지도연구협의회 단위연구회 중 하나인 작물보호 전문지도연구회는 전국 농촌지도직 공무원 칠십이 명으로 구성된 연구 모임입니다. 이들은 작물보호에 대한 전문 능력을 함양하고 관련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며 농업 현장에서 컨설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과제 교육에서는 전국 농업 현장의 애로사항 해결 사례 등 연구과제를 발표하고 농업기술센터 미생물 배양센터와 스마트팜 재배시설을 각각 견학했습니다. 또 로컬푸드 싱싱장터 직매장, 국립세종시 수목원, 호수공원, 중앙공원 등 세종의 주요 명소를 둘러봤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행사 예정지를 찾아 세종의 우수한 정원 공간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앞으로도 세종의 우수한 농업 관련 사례를 전파하고 정원산업 등 시역점 사업을 전국에 전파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신동익 연기면 위원장이 사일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열린 한국자유총연맹 창립 제칠십 주년 기념식에서 국민포장을 수상했습니다. 신동익 위원장은 한국자유총연맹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복지 증진에 크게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아 국민포장을 받았습니다. 특히 신 위원장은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연기면 주민자치회 회장 및 연기 일, 이 이장 등을 맡아 지역사회 활동을 이어온 인물입니다. 이날 기념식에 참석한 연기면 위원회 회원들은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세종시의회 임채성 의장은 지난 삼 일 세종시청과 교육청을 방문한 데 이어 사 일 세종시 노인회, 세종경찰청 및 자치경찰위원회를 예방했습니다. 임 의장은 관계기관장을 만나 소통과 공감의 의정활동 철학을 공유하는 한편 취임 인사와 함께 향후 긴밀한 기관 간 협력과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행정수도 완성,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대통령 집무실 설치, 세종지방법원 설치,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성공 개최와 같은 지역 현안 사항 등에 관련하여 광범위한 의견을 청취하였습니다. 임채성 의장은 앞으로 국회, 정부, 타 시도의회 및 세종시 관계기관과의 소통과 협치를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체부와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칠월 사일 서울에서 제일 회 한유럽연합 저작권 라운드 테이블을 개최했습니다. 한유럽연합 저작권 라운드 테이블은 저작물 이용 환경의 국경이 사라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과 유럽연합이 협력을 강화해 국제 저작권 규범을 선도하고자 마련한 회의입니다. 한국과 유럽연합 회원국의 정책 담당자, 산업계 전문가들은 정기적으로 만나 저작권 정책 현안을 논의하고 공동 해법을 도출할 예정입니다. 그 첫 번째 만남에서는 한국과 유럽연합의 공동 관심사 중 음악 저작권 집중관리 제도를 주제로 다뤘습니다. 구체적으로 양측의 법제와 실제 운용 사례를 살펴보고 상호 협력할 수 있는 분야를 발굴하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종합토론에서는 세종대학교 법학부 최승재 교수가 좌장을 맡은 가운데 한국과 유럽연합의 음악 저작권 집중관리 분야 향후 과제와 제도 개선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편 칠월 사일 목요일 오후에는 별도로 공연사용료 징수 분배에 관한 한유럽연합 워크숍을 열어 한국과 유럽연합이 공연사용료 제도를 원활하게 운영하고 개선할 수 있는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늘의 오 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